안녕하세요 형님들, 길바닥 인생입니다. 아주 상큼한 일요일이죠. 자, 일요일이면은 그나마 배달 단가가 좋습니다. 일요일은 뭐 이거는 다들 아시는 거고, 그래갖고 저도 밥 배달을 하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이 9시 30분이고요. 아, 근데 이게 버거 가방이 없어가지고 좀 배달을 안 할까도 생각했는데, 그래도 퀵보다는 배달이 낫지 않을까. 자, 아무튼 오늘은 또 욕쟁이 배달기사 한번 가야죠. 요즘에 배달을 너무 안 했어. 주말에만 거의 배달을 하니까. 일단은 뭐 주는 대로 콜을 잡았습니다. 일단 한 개 지금 잡아놨고요. 픽업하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픽업입니다. 아, 근데 구간 배달인데 한 개만, 한 개, 콜 한 개 가라네. 아씨, 전달지가 1층인 건 좋은데 한 개 가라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아, 이러니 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아시다시피 12-1번지 12-1. 뭐야? 아씨, 입구가 반대네. 아, 과연 위에가 2층일까 밑에가 1층일까? 아, 이게 제일 항상 고민이죠. 아, 1층이다. 항상 이게 고민이야. 보통 이렇게 하고 1층인 줄 알고 내려가면은 아시죠? 지하 1층인 거. 또 알뜰 배달 한 개 가져가라네요, 배민이. 아, 씨발. 근데 아파트인데 2층이라서 갑니다. 자, 전달하러 가봅시다. 야, 아파트 2층은 갈만하지. 뭐 3,700원이면. 아. 자, 드디어 구간 배달을 한꺼번에 두 개 넣어줬네요. 이게 총 세 번째인데, 씨. 수고하세요. 자, 구간 배달 두 개 픽업했습니다.
자, 드디어 관악구를 넘어가 봅시다. 동작구에서 드디어 관악구를 탈출을 하네. 잠깐만, 어디로 가는 게, 어디로 가야 잘 갔다 소문이 날까? 어? 일로 갈까? 국사봉 넘어가는 게 잘 갔다고 소문이 날 확률이 높지. 알뜰 배달 2개 픽업. 아, 4층이네, 4층. 아씨, 나락의 4층이죠. 서브웨이 장사가 존나 잘 되네.
저희가 그 옆에 봉지 들고 가시면 쿠키 하나 골라주세요. 드시고 가세요.
킥이요.
네. 옆에 요거 한 박스 가져가세요. 숭실대장 가시는 거죠?
네, 숭실대.
네.
수고하세요. 아유, 배달하다가 배달이 없어가지고 카키 했는데, 여기 급송인데 노량진에서 숭실대 서브웨이 가는 거 14,000원짜리 잡았습니다. 급송. 박스 2개로 돼 있어서 누가 잡았는데 뱉었어요. 근데 뭐 박스 하나네요. 양상추. 아, 이러면 끝났죠. 박스 2개인 줄 알았는데 그냥 한 박스입니다. 카킥이요. 여기. 네. 성함이?
고정욱이요.
고정욱 씨? 네, 수고하세요. 야, 노량진에서 숭실대 14,000원. 아주 좋죠. 배달 좀 가는 거를 자꾸 두 건씩 주고 요금을 낮춰가지고 계속 거절했더니 세 건 몰아가지고 요금 괜찮게 넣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거절할 때는 거절하셔야 돼요. 이제 쿠팡 콜 주네. KKPE. 아직 나오질 않았네. 배달 좀 가는 거 두 번째 픽업했습니다. 저런 거 타야 되는데.
LTWT LTWT LTWT. 예, 수고하세요. 종이컵 6개, 수저 종이컵 6개. 배달 좀 가는 거 3개 픽업했으니까 이제 배달 좀 뿌리러 가겠습니다. 이거 꼴랑 3건 해봐야 14,000원 밖에 안 돼요. 아따, 오뎅 맛있어 보이지? 지금 또 오뎅의 계절이잖아. 오뎅의 계절. 미 스토어로 2개 여기 영등포 타임스퀘어원에 픽업하러 왔습니다. 두 건 해가지고 2만원이니까 음식 배달보다 훨씬 낫죠. 자, 배민 스토어로 픽업했습니다. 한 21,000원치예요. 이게 두 개가. 그래도 정도면 나쁘지 않지? RHH RHH. 자, 또 가는 길에 동선 맞는 거 두 개 픽업했습니다. 자, 이러면은, 자, 보자. 지금 여기 배민스토어 두 개 있죠? 두 개가 배민스토어인데 2만원 합니다. 요 두 개가. 두 개 해서 2만원 넘고, 그 다음에 이제 가는 길에 음식 요렇게 분리를 해주면 아주 좋죠. 자, 요렇게. 아, 통이 오랜만에 꽉 차 보이는구만. 이게 스토어 용품이 있어서 닫아줘야 돼. 자, 음식부터 전달하러 갑시다. 호텔 앞에 문 앞에 두라네.
아, 기름. ROHU ROHU. 자, 전달 완료했습니다. 또 두 번째 냉면 전달하러 갈게요. 아, 101호인데 밑에가 101호가, 아, 위에가 101호가. 아, 이럴 때가 제일 고민돼. 과연 지하인가? 아, 지하네. 아, 이런 거 좀 지하 1층 뭐 이렇게 좀 해놓으면 안 되나? 아. 배민스토어 전달 다 완료했죠. 아이씨, 놓고 해달라 그랬지. 아, 배달 단가도 또 떨어졌고. 아, 눈먼 카킥 없나? 아니, 문을. 이 밤에 카킥 반나절 시키는 손님들은 다 대가리 쓰는 겁니다. 대가리를 쓸 줄 아는 손님이야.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카킥 반나절은 잡지 마. 카킥 반나절짜리 잡고 어디서 밥 먹고 커피 먹고 놀다가 갈 거면 반나절 잡아. 그거 아니면은 반나절 잡지 마. 그거 돈 몇천 원 더 주기 싫어가지고 반나절로 시키는 애들이니까. 우리 형님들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돈들 많이 버셨죠? 오늘 일요일인데. 근데 저는 별로 못 벌었습니다. 와, 이게 배달이 진짜 너무 심각해가지고 카카오킥이랑 이렇게 병행해가지고 같이 탔는데 그나마 조금 도움이 됐습니다. 카킥이. 아, 진짜 이제 배달로만 하기에는 너무 지치네요. 지쳐. 요금 단가를 보고 지치고, 그리고 픽업하러 가는 거나 픽업해서 갖다 주러 가는 거나 이게 너무 피로도가 쌓입니다. 진짜 배달을 전업으로 하시는 형님들 대단하십니다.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밤늦게까지 타고 존경스럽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이제 저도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내일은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죠. 다들 내일부터 또 대박 나시길 바라고 안전운전 꼭 하십시오. 그러면은 모두들 내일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그럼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